얘가 올라오고 여기서 치면 얘가 이렇게 올라와.
아, 그러니까 얘 여기서 너무 직선적으로 가지 말고 얘를 좀 더 올려서 가라.
네. 네, 얘가 부드러워지실 필요가
좀 더 많이 감기.
발 놓자마자 그냥 치워도 돼요.
그러니까 원래는 형 왼발 잘 안 움직여가지고 문제예요.
아, 오픈
네, 거의 오픈으로 많이 쳐서.
아, 근데 오늘은 지금 이거 하시는 거예요, 일부러?
그래서 사람들이 짧아가지고 짧을 때만 가요. 아직 뭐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건 없고 짧을 때는 그냥 이게 자연스럽게 가는데 제자리 없는 건 거의 여기서 이렇게 쳐요.
그러세요? 그 하나 더 그러면 발을 뭐 그렇게 치고 나서 여기 되게 얘를 안 쓰시거든요, 왼손을.
그냥 이것만 하시는데 끝나고 이거 잡아주면은 좀 더 폼은 멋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
잡는, 이 잡아요?
네, 끝에서 공 맞을 때 너무 임팩트 순간이 짧다고 해야 되나? 너무 그냥 확 쳐버리고 마는 느낌? 좀만 그냥 공이 얘한테 오래 머문다는 느낌으로 확 쳐버리고. 발은 볼을 더 길게 내려요?
그냥 주세요. 상관없어요.
없다.
잡는 거 맞아요? 뭔가 어색한데 잡는 게.
아니, 안 잡으시는데?
잠깐만. 실례가.
그리고 여기 올라올 때 있잖아요. 임팩트 할 때 올라오는 스윙은 괜찮은데 라켓 모양이 이 부분이 이렇게 올라오다가 하는데 지금 얘가 떨어져서 얘만 너무 올리는 이런 스윙인데 손목손은 말고 여기서 공 맞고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올리. 끝났을 때 이렇게 끝나요. 약간 얘가 이렇게가 아니라 얘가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.
여기서 맞고, 이렇게.
그렇죠. 그렇게 하면 좀. 그리고 공 맞을 때 좀 더 공을 보셔야 돼요. 시선이 벌써 공 여기 있는데 시선은 벌써 앞에 보고 있어요.
오, 갑자기.
거리가 안 맞지. 맞아.
이렇게 가나요? 가는 게 맞나요?
맞아요. 그 피니시야. 피니시 맞아.
지금도 얘 돌고 있죠.
그러니까 손은 잡아야 되는데, 라켓은 이렇게 떨어지는 게 맞아요.
아, 여기서 끝날 때 얘가
이렇게 가나요? 가는 게 맞나요?
맞아요. 그 피니시야. 피니시 맞아.
지금도 얘 돌고 있죠.
그러니까 손은 잡아야 되는데, 라켓은 이렇게 떨어지는 게 맞아요.
아, 여기서 끝날 때 얘가
<clears throat>
이거 손이 안 간다, 손이.
좀 더 다 아웃인데 얘가 맞을 때 위로 딱 해줘야지 공이 간격이 떨어지는데 지금 공은 높이는 괜찮은데 높이 가서 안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올리실 때도 더 빨리 채야 돼, 이렇게. 그냥 얘만 올린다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빨리 채서 올라가는 거예요. 풀스윙은 솔직히 별로 안 중요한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서 이 순간에 얘를 올리려고 한다는 게 중요해요. 얘는 솔직히 별로 안 중요해요. 근데 잘 끝났으면 이렇게 끝난다는 거지. 밀어내지 말고. 좋아요, 좋아요. 일어나서 지금 밀어낸 거예요.
뭔가.
한 번 더. 백스윙에서는 힘 더 빼세요. 여기 힘 주고 있고 여기도 힘 주고 있고 여기도 힘 주고 있고. 여기서 힘 뺐다가 맞을 때만 100%를 다 쓰세요. 힘 빼고 힘 빼고. 지금 이런 게 몇 개 나오는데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? 지금 어쨌든 공이 가까운 것도 맞는데 잘 틀어놨다가 공 치기 전부터 벌써 얘가 튀어나와요. 그러니까 여기서 맞을 때 옆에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.
아, 여기서 이렇게 되잖아.
치셔야지. 네, 몸이 이미 앞을 보고 있어, 벌써. 그러니까 당연히 시선도 앞에 보고 있어. 공을 안 보고 몸이랑 더 가까워지고, 원래 옆에서 이렇게 치셔야 되는 게 이렇게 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꾸 공도 이쪽으로 오잖아요. 그죠? 저기를 못 보내요. 그러니까 공을 보는 것도 보는 건데 어쨌든 몸 스탠스 자체가 공 쪽에 가 있어줘야 공이 보이는데, 공을 보려고 하셔도 얘가 먼저 튀어나와 버리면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얘를 더 계속 받아놓고 계셔요. 먼저 나오지 말고. 옆에 놓고 치셔야 돼요. 옆에. 안녕하세요. 그렇죠. 더 힘 뺐다가 힘 주면서.
뭔가 어색하네.
지금 방금 또 그랬어요.
네.
마지막 한 세 개는 절대로 맞을 때 힘을 오히려 푸는 게 더 줘야 될 때 힘. 맞을 때는 더 힘 주면서.
그리고 하나 더 여기서 손을 밑에 왼발 밑에 무릎을 더 붙여야 돼요. 손을 놔서 좀 더 얘한테 힘을 던져주면서 기다리고 있다가 쳐주려고. 좀 낮게 낮은 것도 가능하고. 이거는 뭐 아까 잘하셨던 거 얘 떨어뜨리고 아까 잘하셨어요. 제가 얘도 치지 말고 얘를 치라고 할 만큼 아까 이거 했는데 좀 낮은 거 이렇게 하시면 돼요. 힘을 내렸다가 좀 끌어올려요.
더 떨어뜨렸다가.
나가는 건 너무 얘가 슬라이스잖아요. 얘도 맞으면 오히려 맞으면서 얘가 힘이 생기는 애니까 느리게 온다고 방심하고 있으면 안 되고 오히려 얘는 일반 폰보다 더 맞을 때 힘을 주셔야 돼요. 네, 얘는 낮아도 힘이 딸리면서 오는 애니까. 그리고서 그쵸?
얘는 지금 솔직히 다 들어가긴 들어갔어도 불안하게 오거든요. 그러니까 한 방금 슬라이스가 치는 거 다 이 정도 높이로 일단 뚝뚝 떨어지게 치셔요.
더 떨어지.
같이 때리려고 하시면 안 되고 얘는 그냥 넣어만 주는 정도? 대신에 그렇게 치시려면은 저 높이 정도에서 떨어져야 돼요. 지금 근데 들어와도 다 낮게 낮게 세게 꽂히잖아요. 근데 그거는 좀 불안한 거거든요, 지금. 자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불안하게 세게 세게 안 가고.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떨어져야 돼요. 그렇죠. 아, 두 개만 더. 높은 거 해보실까요? 높은 거.
진짜 프로 같으지?
<laughs> 높은 거 제일 잘 치시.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프로야, 프로.
왼발 놓고, 발 빨리 놓고.
공이 시원하잖아, 공이. 아, 이런 볼은 진짜. 이런 공이 하나씩 껴, 근데. <laughs> 아, 나이스.
어서 오세요. <laughs> 어서 오세요. 예.
안녕하세요. 지금 좋아요. 얘도 마찬가지로 힘 뺐다가 힘 주면서. 그렇죠. 세 개. 힘 더 빼세요.
응, 얘기해봐. 이제 피드백 해봐.
네, 제가 볼 때는 지금 3개 정도 했는데 일반 볼, 낮은 볼, 높은 볼인데 스윙이 높은 볼에 딱 최적화돼 있는 스윙이에요.
그래?
그쵸? 그러니까 낮은 공을 치실 때 분명히
다리가 잘 안 움직이긴 해. 되게 뻣뻣해요, 다리가.
발. 근데 만약 발이 안 가도 어느 정도 구력 있으시고 하실 감이 있으시니까 아니, 손목만 이렇게 치셔도 할 수 있거든요.
우리가 없네. <laughs>
근데 이 라켓 나갈 때 이것만 좀 더 해주셔도 공은 들어가는데 이게 제 대담 알잖아요.
얘가 이렇게 스윙이 이제 이렇게 와서 이걸 이렇게 치라는 거잖아요.
네.
이거를 인위적으로 쳐야 돼요.
그렇죠. 아까 낮은 볼 제가 막 슬라이스 드렸을 때, 네.
그때는 인위적으로 쳤는데 웬만한 스윙에는 인위적으로 절대 치지 않고 그냥 몸하고 같이 따라 나가고 있거든요. 계속.
근데 그런 아까 슬라이스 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몸을 다 갖출 시간도 없고 낮잖아요.
쳐야 돼요.
그래서 순간적으로 얘를 빨리 낮춰가지고 얘만 툭 해주면 가는 공인데 그 스윙을 다 지키기에는 시간 모자라요. 그리고 얘에서는 스윙이 커져버리면 아까처럼 막 빡빡 나가는 공이 되잖아요.
많이 나가요.
연습하실 때 그냥 조금 조금 이것만 하고 빨리 다음 볼 준비하고 이렇게 하셔요. 높은 볼 치실 때는 되게 좋은데 몸도 되게 많이 쓰시는 편이거든요. 전체적으로. 전신을 다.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볼 파워가 많이 안 먹어요.
좀 없어요.
그러니까 좀 더 준비를 할 때도 백스윙 할 때도 몸을 앞쪽으로 더 힘을 주고 있다가 그걸 이용해서 맞을 때 다 몸에 힘을 다 쓰셔야 되는데 한 80%밖에 못 쓰시는 거예요.
분산된 거.
네, 여기서
저는 여기서 백스윙에서 힘을 안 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주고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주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저는 안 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
네, 아, 그래요?
계속 안 주고 그냥 얘는 힘 아예 빼고 치고 있다. 그래서 팔은 아프거나 이런 거 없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
네.
네, 그렇게 얘기하시니까
아, 근데 그러니까 끝났을 때 보면은 몸이 전체를 보면은 정말 세게 쳤을 것 같은 액션이 나와요.
힘이 없어요.
근데 <laughs> 공을 보면 공 치는 순간은 좀 솔직히 팔 힘만 많이 쓰시는 느낌이에요.
<laughs>
팔로만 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시는 느낌이거든요. 그러니까 근데 그게 타점을 좀 더 앞으로 놓고 앞에 놓고 더 치시면 몸을 더 쓸 수는 있어요. 조금 가끔 뒤에서 맞는 경우 몇 번 있어가지고 그때는 당연히 아무리 내 몸 쓸라 해도 타점이 뒤면 팔 힘 쓸 수밖에 없잖아요. 그것도 좀 있긴 해요.
그럼 예를 들어서 오픈으로 친다 할 때 타점이 이 정도면 되나요?
네. 네.
아니면 이거 더 나가요?
근데 오픈 하셨을 때는 내 몸이 없을 때 옆으로 향해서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났으면 거의 바로 나온다시피 빨리 치셔요. 얘는 앞으로 나가는 몸이니까 앞으로 가고 있으니까 나도 별로 안 늦는데 얘는 났으면 바로 치셔요. 기다리셔. 근데 조금 솔직히 오픈 치실 때 특히 많이 기다리시기는 해요. 발도 많이 안 가고.
발이 안 움직여요.
그러니까 타점이 더 맞냐 이거지, 저 다리가.
많이, 많이 안, 아, 타점,
그래서 타점이 제가 항상 보면 앞이든 뒤든 이게 타점이 처음에 너무 앞에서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약간 뒤로 빼고 있는데
오픈인 경우에 더.
아,
이게 한 이 정도가 맞는 건지 아니면 진짜 더 앞에서 쳐야 되는 건지
그 정도면 맞긴 맞는.
이 정도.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내가 놓은, 네, 내가 놓은 발에서 내리는 발에서 발보다 조금 앞에.
이게 내 몸에서 너무 앞은 아니다 이거죠. 조금 앞에.
저는 여기 일직선으로 똑같이 놓고 치셔.
그러면
저는 원래 왼발 왔으면 왼발 정도에서 치거나 그 앞에.
왼발이 나가면 왼발 앞이가 되는 거예요.
그쵸. 그렇게 생각해도 솔직히 치려고 하면은 100% 거기 안 되거든요. 기준은 딱 그 정도 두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해보려고 하게 되니까.
자, 더, 네.
그리고 조금 더 그 일반 볼 왔을 때는 너무 얘만 이렇게만 치시려고 하지 말고 좀 더 얘 같이 가져가면은 팔힘이랑 손목힘이랑 다 쓰게 되거든요. 네.
얘를 가져와. 그러니까
얘가 올라오고 여기서 얘가 이렇게 올라와.
그러니까 얘 여기서 너무 직선적으로 가지 말고 얘를 좀 더 올려서 더.
네. 네, 얘가 좀 부드러워지실 좀 필요가 있어요.
그럼 더 많이 감기긴 하더라고.
네. 거기 너무 그냥 빡빡 때려버리기만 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. 좀만 이제 감겨서 다듬어주면은 그게 잘 들어갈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.
얘를 좀 더 쓰면은.
네. 그리고 힘 뺐다가 힘 주면서 치는 거. 힘이 좀 안 빠져요.
이 힘 안 빠지는 건지 아니면 그냥 다 주고 있는 상태인 건지 잘 모르겠는데 뭔가 구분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. 여기서는 되게 널널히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야 되고 여기서는 힘을 빡 주는 게 보여야 되는데 그냥 여기랑 여기랑 다 똑같아요.
하나같이
처음부터 끝에까지. 그거.
자, 뭐 또 질문 있나요? 소감 어때요? 좀 바꿔진 것 같아요. 뭐, 아른가 한번 가까이 와서 얘기해봐요. 가까이 와서 뭐 다 정리가 됐나? 예.
좋네.
스윙 뭐 제 잘못된 거? 이런 거.
아니, 그러니까 지금, 그래도 잠깐 연습했지만, 거기에서 내가,
네. 제가 하고 있다고 생각한 거를 안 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점이, 그러니까 제가 누군가를 얘기해줘야 아는 거지만 저는 안 하고 있었는데 <laughs> 분명히 내 몸은 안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제 그거를 더 신경 써야 되겠다 생각해요.
알고는 있는데, 그치. 에, <laughs> 예, 그 동영상을 보면서 확인해보면 되겠네, 이게.
올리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
자, 하이파이브 한번 하세요. 하이파이브 딱 해, 이제 끝났으니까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